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양띠의 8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양띠 분들은 마음이 선량하신 분이 많으며 동정심 또한 많습니다. 이달에는 운이 크게 들어오지는 않겠습니다. 사람을 볼 때 겉모습으로만 판단을 하시지 마시고 함정이 있을 수가 있으니 늘 긴장하시며 이달을 보내셔야 되겠습니다. 사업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 더 크게 번창하시려면 사람들에게 넓은 마음으로 그리고 배려심을 가지고 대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계획했던 일들이 도전하는 시기이며 기회도 찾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달엔 사람들과의 관계가 크게 좋지가 않으니 모든 일 처리는 본인이 직접 나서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적 지출도 많아지게 되면서 본인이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 등은 위험하니 이달엔 많이 움직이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길 잃은 양의 모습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 위기가 닥쳐왔을 때는 혼자 처리하기보다는 주변 동료들과 함께 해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나 늘 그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도 본인은 뚝 떨어져 외톨이 느낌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양띠분들은 남자분들과 여자분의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 남자분들은 여성스럽고 여자분들은 반대로 남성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새로운 일은 들어오지만 금전적으로 좋지 않은 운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8월엔 주변 사람 또는 연인과의 이별수도 있겠으며 금전적 지출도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누군가의 유혹에도 빠지게 되면 안 되겠습니다. 그 유혹에 본인이 빠지게 되면서 사람도 잃고 돈도 잃게 되면서 많은 힘든 일을 겪게 되겠으니 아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엔 금전적으로 운이 좋지가 않아 본인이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직장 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 본인의 위치가 더 좋아지면서 인정받는 달이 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대체로 양띠분들 이달에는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이던 어디서든 본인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무시하거나 하시지 마시고 웃어 넘기는 쪽으로 이달은 해보시길 바랍니다. 양띠분들은 성격이 순박하시고 믿음직스러우며 점잖고 고집이 셉니다. 그러나 인정이 많아서 잘 흔들리는 단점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이용을 당하게 되면서 크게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엔 그동안 연락하지 않던 사람이 본인에게 다가와 도움을 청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사람들과 충돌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다른 사람과 경쟁하기보다는 본인이 스스로 힘든 길을 선택하여 고생을 하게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동도 많이 있겠습니다. 양띠분들 잔소리도 참 많아서 말을 하는 직업이 어울리겠습니다. 이달에는 글을 쓰는 사무직, 교육자, 작가 등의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좋은 운이 들어오겠지만 육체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운이 크게 들어오지는 않겠습니다. 고민도 많이 하게 되는 8월달이 되겠으며 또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부부간에 크게 좋지 않으니 서로 믿음과 많은 대화를 해나감으로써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애정운은 좋아서 혼자이신 분들은 많은 만남 속에서 좋은 인연을 찾게 되겠지만 연인이신 분들은 결혼을 생각하셨다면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전적으로 좋지 않으며 지출이 많은 달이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불안하고 짜증이 많이 나거나 예민해지기 쉬우니 휴식 시간을 많이 가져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나이별로 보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9세 분들, 가족들의 관심을 많이 받으면서 안정적인 8월이 되겠습니다. 31세 분들은 장사나 사업을 시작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겠습니다. 본인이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확장하거나 이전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괜찮겠습니다. 그럼으로써 큰 지출도 막을 수가 있겠고 또한 작은 투자 등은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겠습니다. 너무 급히 서두르다 보면 실수를 하실 수가 있는데 차근차근 일 처리를 해 나가시는 게 8월에는 좋겠습니다. 8월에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내에서 트러블도 생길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8월 초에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많이 힘들 수가 있겠지만 말쯤 가게 되면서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달에 결혼을 생각하신 분들은 다음으로 미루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실직하게 될 수도 있고 재물운이 아주 좋은 편이 아니기에 불안정한 한 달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43세 분들은 이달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능력을 인정받게 되겠으나 직장 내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니 본인이 힘들겠습니다. 이달의 운세는 무난하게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큰 운이 되겠습니다. 본인이 생각한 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스트레스가 올 수가 있는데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55세 분들은 이달에 사기나 유혹의 손길이 올 수가 있으며 그것으로 인해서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현재 하시는 일에만 열심히 하시고 새롭게 일을 추진하시면 좋지가 않겠습니다. 한 방에 크게 이득을 볼 수 있다는 등의 투자 유혹도 올 수가 있는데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엔 본인이 무엇인가 추진하시고자 하실 일이 있으시다면 서류 등을 잘 검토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부부간에 자녀 문제로 다툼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환경적으로 이달엔 많은 변화가 오게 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은퇴를 할 수도 있고 여기저기 걱정거리가 많아지게 되는 달이 되겠습니다. 사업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은 현재 위치에서 많이 노력하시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적 지출이 많겠습니다. 건강운도 크게 좋지가 않으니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67세 분들은 본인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일들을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해결이 되겠습니다. 8월에는 금전적으로 좋지가 않으니 이사나 이동 등은 하지 마시고 금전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생각지 못한 지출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이 가족의 일이 될 수도 있겠네요. 8월에 건강에 이상이 올 수가 있으니 평소에 더욱 건강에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건강을 돌보지 않게 되시면 여러 가지 사고 위험에 노출될 수가 있으니 정신적 소모 등으로 건강이 아주 나빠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